안녕하세요. 8월 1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큰 은혜 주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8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18절에 보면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스로 우리가 자신을 종종 속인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 중에 하나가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라고 합니다. 내가 지혜롭다고 종종 자기 스스로 속인다는 것이죠. 십계명에 보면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내가 전해들은 그 소식이 거짓 소식이고 나는 그걸 진짜인 줄 알고 전했을 때 그래도 나는 거짓말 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지혜라고 말하는 것에 내가 속아서 그것이 나도 지혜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그냥 그대로 받아들였지만 그것도 속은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슨 지혜를 가진 것처럼, 내가 무슨 답을 가진 것처럼, 내가 가진 것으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다 속은 것입니다. 세상이 그런 속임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곰곰이 우리가 생각해보면, 곰곰이 그것이 정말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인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또 말씀을 펴놓고 생각해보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속지 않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히려 스스로 어리석은 자가 되라 라고 조언합니다. 스스로 어리석은 자가 되라. 사람들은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내가 무엇을 지혜롭게 성경 말씀에서 무엇을 더 알아서 영적인 유익을 얻겠다고, 내가 더 뭔가 지혜로워지려고 하는데, 사실은 지혜라는 것이 알면서도 오겠지만 그것보다도 결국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지 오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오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관계 앞에서 순종하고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할 때 오는 것이죠. 그것이 무슨 무엇을 더 깨달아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은 성경에 대해서 잘 아는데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을 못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 분도 성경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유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런 유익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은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나는 어리석습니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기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누구의 것입니까?
네, 물론 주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사람은 이 교회가 나의 아버지의 것이다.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온 만물이 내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자랑하지 말라. 사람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다. 나는 가진 게 별로 없는데, 통장에 돈이 별로 없는데, 내 이름으로 땅도 별로 없는데, 무슨 만물이 내 것이냐. 나는 만물까지는 필요 없고, 통장에 돈이라도 좀 더 찍혔으면 좋겠다. 땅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있을 수 있죠. 예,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다 그 사람을 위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이 모든 만물이 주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람은 이 모든 만물이 그 사람을 위합니다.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바울, 베드로, 이 모든 아볼로, 이 모든 유명한 사람들도 우리가 그 사람에게 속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 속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우리를 위하는 것이에요. 이 모든 사역자, 모든 사람들이 내가 주님께 속하면 다 나를 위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누구를 자랑하라고 합니까? 23절에 보면 나는 누구에게 속했다, 누구에게 속했다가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그것을 고백하라고 하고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 될 때 이 모든 만물과 모든 사람이 나를 위한다 라는 것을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말씀 붙잡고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소속이 되면 이 모든 것이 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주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스스로 지혜로운 자가 되지 않고 오히려 주님 앞에 좀 어리석은 자, 잘 몰라서 주님께 물어보며 주님을 따라가는 그런 순종하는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사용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또 유익을 주는 그런 섭리를 경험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